에스케이텔레콤의 이 유심 대란으로 이어지고 있는 어, 해킹 사건인데 어제 에스케이텔레콤 대표가 국회 과방위에 불려 나왔습니다. 들어보시죠.
유영상 대표는 유심 교체하셨어요?
안 했습니다. 저는 유심 보호 서비스를 가입했고요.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만약에 유심보호 서비스가 그렇게 완벽하다면 최태원 회장을 포함하여 거기 사장단들은 유심 교체하면 안 되죠. 아니 내 폰이 해킹 당했는데 내 책임이 아닌데 불편해 죽겠는데 에스케이티가 제대로 안 하니까 나 번호 이동하고 싶은데 규약이 위약금 납부 의무가 면제됐는데 회사 귀책 사유 딱 떨어지는데 이거 왜 답 안 하십니까?
내부 법무 어, 법, 법률 규정 약간의 해석 어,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누굽니까 지금? 그걸 답이라고 줍니까?
우리 모두가 가입자가 다 그냥 털렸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?
저희는 최악의 경우 그럴 수 있다고 가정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최악의 경우에는 전가입자가 다 털렸을 상황도 가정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궁금한 게 지금 앞서 잠깐 얘기 나왔는데 이수진 교수님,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은 유심을 교체했습니까?
네.
안 했습니까?
안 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.
안 했어요?
그 사이에 했는지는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네.
어,
보호 서비스에 등록하셨다. 그 얘기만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이게 근데 약간 뭐랄까 지금 그런 것도 좀 고려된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일반 사용자들은 유심칩이 없어서 교체 못하고 있는데 홀랑 총수랑 뭐 계열사 대표들만 교체했다더라라는 게 라면 안 되니까 뭐 대승적 차원에서 회장이나 대표도 교체 안 하고 보호 서비스에 가입하고 있다라는 걸 선택한 것 아닙니까?
알려지면. 네. 네. 네, 좀 믿기 어려운 얘기긴 한데 어쨌든 지금 보호 서비스에 가입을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여러 가지 그 이후 발생하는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게 충분하냐는 알 수가 없는 게 로밍 서비스를 하는 경우에 사실은 이 서비스, 보호 서비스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 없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서 지금 연휴에 해외에 여행 가는 사람들 숫자가 무지하게 많다고 합니다.
음. 네네. 어.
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할 거냐. 그 부분은 지금 전혀 대응을 못 하고 있어요.
로밍했다 운 나쁘면 뭐 털 수도 있다.
털릴 수도 있는 거죠. 네.
그렇군요. 황금 연휴 앞두고 출국자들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라는 보도도 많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최대 칠십오만 명 해외여행 계획인데 요 유심 보호 서비스가 로밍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김광삼 변호사님. 저게 이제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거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유심 보호 서비스가 유심을 다른 단말기에 꼈을 때 그 통신이 안 되게 막아주는 건데 로밍이라는 것 자체가 일종의 이, 이 유심을 갖고 해외에 가서도 쓸 수 있게 하는 거라 지금 양립할 수 없다. 지금 현재 이런 건 거군요.
그렇죠. 저 지금 유심칩을 바꾸면 좋은데 지금 유심칩이 완전 동나버렸잖아요. 바꿀 수 없어요. 그러면 유심 보호 가입 서비스에 가입을 하면 되는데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. 뭐 클릭 몇 번 하면 다 가입이 돼요. 저도 뭐 에스케이텔레콤 쓰고 있기 때문에 가입을 했는데 가입을 하면 이게 이제 복제랄지 여러 가지 안 되기 위해서 해외에서는 로밍이 안 되도록 돼 있다는 공지가 나오는 거예요.
그렇군요.
그러면 해외 뭐 한 칠십오만 명 간다는데 그 사람들이 해외에서 업무도 봐야 하고 가족들 통화해야죠. 또 결과적으로 따지면 그 안에서 뭔가 예약 체크해야 하고 다 그런 걸 했는데 그런 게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 이제 먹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건 엄청난 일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우선적으로 해준다고 하는데 칠십오만 명인데 지금 이미 백만 명, 백, 백만 개 가지고 있던 걸 이미 동이 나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해외 가는 사람들 먼저 사실 이 유심칩을 이제 바꿔줘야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여의치 않기 때문에 더군다나 비행기 뭐 우리가 보통 두세 시간 전에 가지 않습니까? 근데 다 줄 서 있다는 거예요. 유심칩이 있다 하더라도 사실은 이제 바꿔줄 수 없어요. 시간적으로 보면. 그래서 이거 자체는 이제 전적으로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의 책임이 있는 거고, 과연 보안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냐. 그러니까 아무리 입이 열 개라도 에스케이텔레콤은 할 말이 없고 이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제 책임을 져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네. 자, 세 가지 사건 범죄심리 전문가 이수정 교수님과 함께 아주 구체적인 얘기까지 풀어봤습니다. 이 교수님 감사합니다.